안녕하세요, 로이카브입니다. 네, 오늘도 날씨가 좋아서 어, 연습을 하러 나왔는데요. 어, 이제 어제 이런 연습 영상을 올리고 나서 어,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어, 지금 이렇게 제가 하고 있는 이런 연습이 좀 유난스러울 수도 있어요. 왜냐면 어, 아직 이 서바이벌에 대한 인식이 어, 아직 어린애들의 이런 총싸움 같은 그런 어, 놀이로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어, 이렇게 굳이 비비탄 총인데 연습까지 해야 되냐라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도 있는데 어, 일단 저희 이런 좀 비비탄 서바이벌을 오래 하신 분들은 어, 이런 비비탄 서바이벌의 외국에서는 airsoft라고 해서 원래 정식 명칭은 airsoft예요. airsoft라는 이게 어, 엄청나게 큰 스포츠입니다. 네, 다른 골프나 뭐 스키, 그다음에 야구, 축구 같은 이런 스포츠이기 때문에 어, 이 airsoft도 스포츠라고 생각을 하면 어, 연습을 해주면 더 네, 재미있게 즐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어, 이런 좀 전문성을 가지고 있는 이런 스포츠이기 때문에 어, 물론 이렇게 제가 어, 연습을 하는 이유도 장비나 이런 총들 어, 이런 것만 네, 미국 뭐 고증이나 뭐 이런 거를 따지면서 게임을 하지만 실제로 실력이 네, 안 좋다고 하면 어, 남들이 봤을 때는 뭐 돈 자랑만 하게 되는 네, 그런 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실력도 좀 늘리고 싶어서 네, 이런 연습들을 좀 하고 있고요. 어, 혹시나 이제 진정한 게이머 분들이라면 어, 아마 나름대로 구력도 많이 되고 하셔서 게임을 잘 하실 텐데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 airsoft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근데 이제 원래 어, 군 생활을 좀 오래 했고 음, 이런 쪽에 좀 관심이 많아서 네, 이렇게 지금 직업으로 이거를 서바이벌 게임장을 하고 있지만 어, 이렇게 쉬는 시간대에 연습도 병행하면서 제 실력을 좀 네, 높이려고 하는 연습 영상이라서 네, 그런 걸 좀 어, 생각해 주시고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어제 이제 연습 네, 영상 다음으로 이어지는 건데, 어, 오늘은 이동하면서 타겟을 맞추는 네, 그런 동작이랑 어, 이제 씨큐비에서 네, 많이 쓰는데 오른손과 왼손잡이, 그러니까 자유롭게 우수자 좌수자를 네, 전환하면서 이렇게 쏘는 훈련을 어, 좀 하고 있는데요. 어, 일단 움직이면서 지금 네, 어제 또 이곳에서 연습을 했는데 보시는 저쪽에 그 왼쪽 편에 어, 큰 그 은색 대야가 있어요. 그 대야를 표적으로 삼아서 지금 어제부터 연습을 네, 연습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아마 영상에서 이렇게 팅팅팅 맞는 소리가 날 거예요. 네, 그걸로 이제 타겟을 얼마나 정확히 쐈냐를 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 이제 이 두 드럼통을 왔다 갔다 하면서 이동하면서 이제 쏘는 네, 그 연습이랑, 그 다음에 드럼통 가운데에서 엄폐물을 두고 네, 오른손 사격, 왼손 사격, 네, 이렇게 하는 어, 연습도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오늘은 그 영상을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의 첫 번째 이제 연습은 이동하면서 네, 사격인데요. 아무래도 이제 이 airsoft 건들이 비비탄이라서 움직이서, 움직이면서 쏘면 비비탄이 휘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걸 잘 네, 계산해서 쏴야 되는데, 아마 오래 게임을 하셨거나 자기 총에 어, 적응이 잘 되신 분들은 어, 우리가 이제 군에, 군 생활할 때 말하는 리드라는 거를 적용해서 네, 쏴야 잘 맞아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까지 생각하면서 쏴야 되는데 이동하면서 정확히 쏘, 그 타겟을 맞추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연습도 제가 자주 하고 있는 연습 중에 하나입니다. 한번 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좌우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움직이면서 하는 사격이었는데요. 어, 방금 보셨던 그, 네, 그것처럼 이렇게 이동하면서 정확히 그 타겟을 쏘기가 굉장히 어려워요. 그래서 저도 이제 이거 체력적인 소모도 많고 어, 이 연습을 좀 많이 하고 있는데, 실제로 게임할 때 네, 서로 이렇게 움직이면서 쏘는 이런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연습도 많이 해주시면 어, 게임 때 자신의 실력이 조금 더 네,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습니다.
네, 이제 다음 영상은 어, 여기 장애물을 가운데다 두고 오른손 사격, 왼손 사격 번갈아 가면서 할 건데요. 어, 이 연습 방법은 제가 자주 보는 티렉스 암즈 루카스의 이런 어, 연습 영상에서도 많이 나오는 네, 영상인데 이거는 연습이 좀 많이 필요해요. 그래서 저도 아직 연습 단계라서 어, 아직도 버벅대고 있는데 어, 오른손 왼손을 자유자재로 쓸 수 있으면 아마도 이제 모듈에서 그 오른손잡이들은 오른쪽으로만 도는 네, 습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오른쪽으로 돌아야 어, 오른손 잡이들은 네, 조준하고 쏘기가 더 힘, 쉽기 때문에 오른쪽 방향으로 도는 경향이 있는데 어, 오른손 왼손을 다 쓰게 돼버리면 모듈에서 이제 다방향으로 네, 어, 이동도 가능하고 사격도 가능하기 때문에 이런 연습을 많이 해주시면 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왼손 오른손 네, 처음에 해보시면 오른손잡이들은 왼손으로 잡고 네, 쏘는 게 굉장히 어색해요. 근데 이게 연습이 잘 된다고 하면 오른쪽 눈 감았다가 왼쪽 눈 감았다가 하는 네, 자연스럽게 연결 동작이 되면서 어, 어, 조금 더 모듈이나 이런 왼쪽으로 네, 진입을 해야 될 때 어, 왼손으로 조준하고 네, 어, 공격을 할 때 조금 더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술인 것 같습니다. 저도 연습을 더 많이 해야 되고요. 네, 어, 지금도 이제 이렇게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은 이제 이동하면서 사격이랑 오른손 왼손 바꿔가면서 사격하는 이런 동작들을 한번 연습해 봤는데요. 어, 이렇게 여건이 되시는 한 네, 연습 좀 많이 하셔서 어, 이런 airsoft가 이렇게 스포츠로 좀 어, 자리를 잡으려면 이제 게이머들부터 실력도 좀 늘어야 되고 어, 실력이 는 만큼 더 재밌어지기 때문에 어, 이런 연습 많이 하시면 게임하는데 도움이 좀 될 것 같아서 오늘도 영상을 한번 찍어봤습니다. 어, 오늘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